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채널에 방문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항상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오늘은 특히 많은 팬들의 관심을 모은 진해성과 관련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소식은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에 출연 중인 배우 김민서가 진해성을 향한 애정을 공개적으로 드러냈다는 것인데요. 진해성의 반응이 과연 어떨지 궁금하시죠? 김민서는 최근 한 인터뷰에서 진해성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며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김민서는 진해성이 나이도 어리고 촬영장에서 함께하면서 친분을 쌓았다고 전하며 진해성에 대한 호감을 표시했습니다. 다양한 연예인들과 촬영해봤지만 진해성이 가장 어린 연예인이라서 처음엔 조금 놀랐어요. 하지만 촬영장에서 항상 친절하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고 호감을 갖게 됐어요. 라고 말한 김민서는 진해성의 가족들과도 친해지고 싶다는 바람을 드러내어 팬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이 발언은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고 SNS와 커뮤니티에서는 진해성의 연적이 나타났다 와 같은 농담 섞인 반응들이 쏟아졌습니다. 임영웅, 이찬원, 영탁과 함께 활약 중인 진해성의 새로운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팬들의 관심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진해성은 김민서가 저를 좋게 봐줘서 너무 감사해요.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함께 드라마나 영화를 찍으면 좋겠어요. 라며 따뜻하게 화답하며 훈훈한 분위기를 이어갔습니다. 한편 진해성은 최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임영웅, 이찬원, 영탁, 전유진과 함께 최도 셀럽 서비스에서 명예의 전당 종합 무적 순위에 올랐다는 소식도 함께 전해졌습니다. 이들은 각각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제155대 기부천사로 선정되었습니다. 기부천사 캠페인을 통해 임영웅, 이찬원, 영탁, 진해성, 전유진은 밀알복지재단에 250만 원을 기부하며 사회에 따뜻한 손길을 전해주었습니다. 또한 진해성은 최근 매니지먼트 계약이 만료되면서 솔로 활동을 본격적으로 시작했다고 알려졌습니다. 그는 예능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정보시 감독의 영화 소름에 출연하며 배우로서도 주목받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진해성의 새로운 모습과 활약을 기대해 주시고 그의 모든 활동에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